미스터리 실종 사건. 댄 쿠퍼 사건. 천구백칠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포틀랜드 국제공항에서 한 남자가 댄 쿠퍼라는 이름으로 시애틀 타코마 국제공항행 편도 티켓을 끊었다. 해당 비행기는 보잉 칠백이십칠 기 노스웨스트 항공 삼백오 편으로 서른여섯 명의 승객과 여섯 명의 승무원을 탑승하고 있었다. 쿠퍼는 정장을 입고 비행기 맨 마지막 줄 가운데 좌석에 앉았다. 그의 옆에는 아무도 앉지 않았다. 구일일 테러 이전의 미국 국내선 보안은 동네 슈퍼마켓 수준이었기에 비행기는 이상 없이 그대로 이륙했다. 그로부터 얼마쯤 지난 뒤 비행기가 운항 고도에 이르자 쿠퍼는 승무원 플로렌스 스네퍼에게 메모를 건넸다. 처음 쿠퍼가 추파를 던질 목적으로 전화번호를 적은 쪽지를 건네는 줄 알고 받지 않았으나 쿠퍼가 읽어보라고 재차 강요하자 그제서야 받아서 읽었다고 한다. 그 메모의 내용은 나는 폭탄을 가지고 있다. 내 지시를 따르라. 라고 적혀 있었다. 쿠퍼는 즉시 플로렌스를 옆에 앉게 한 뒤 서류 가방을 열어 다이너마이트 막대를 눈으로 직접 확인시켜 주었으며 이어서 본격적으로 자신의 요구사항을 밝혔다. 쿠퍼는 거래 가능한 미국 돈으로 이십만 달러를 준비해라. 작은 배낭에 담아서 오후 다섯 시까지 준비해라. 그리고 앞으로 매는 낙하산 두 개와 뒤로 매는 낙하산 두 개를 준비해라. 비행기가 공항에 착륙했을 때 바로 주유할 수 있도록 연료 탱크 차량을 대기시켜라. 쿠퍼의 요구사항을 전달받은 플로렌스는 기장에게 비행기가 납치되었다는 것을 알렸고 기장도 관제탑에 이 사실을 알렸다. 사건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되었으며 경찰은 납치범의 요구사항대로 현금과 낙하산을 조달하여 시애틀 공항에 대기하였다. 오후 오 시 삼십구 분 비행기가 시애틀 공항에 착륙했다. 경찰은 준비해둔 돈과 낙하산을 전해주었다. 쿠퍼는 서른다섯 명 승객 전원과 두 명의 객실 승무원을 석방했지만 기장과 부기장을 포함한 네 명의 승무원, 그리고 쿠퍼만이 남게 되었다. 그리고 쿠퍼가 말했다. 비행기 이륙시켜라.